안녕하십니까, 모든 캠핑카입니다. 야, 이제 가을을 향해서 열심히 달려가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레스타 15년식이고요. 3인승으로 구조 변경이 끝난 차량입니다. 따끈따끈하게 신규 제작한 차량이기 때문에 보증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걱정 없이 타시고 추후에 혹시 문제가 생기더라도 AS 가능하니까 한번 리뷰를 보시고서 관심 있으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판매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흰색으로 전체 도색을 한 다음에 하늘색 계통으로 포인트를 뒀고요. 위쪽에는 스포일러 장착을 해놓았고 태양광은 660 두 장 올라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카라반 창문을 싹 달아놨기 때문에 시원하고 개방감 있게 캠핑을 할 수 있을 정도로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 문을 제가 딱 한번 열게 되면 아주 푹신푹신하게 쇼바가 되어 있어서 운전석, 조수석, 그 다음에 조수석 뒤에 3인석으로 구조 변경이 되어 있고요. 천장까지도 엠버 작업을 마무리 해 놓았습니다. 그 다음에 상시 후방 카메라 장착이 되어 있고요. 스틱 차량입니다. 그리고 계기판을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현재 주행거리는 11만 킬로, 11만 킬로 탄 차량이고요. 순정 열선 시트까지도 들어가 있어서 쓰시는 데는 불편하지 않게 쓸 수 있다. 그리고 에어쇼바 같은 거라고 해야 되나? 되게 푹신푹신하고 운전할 때 승차감도 무지하게 좋습니다. 그렇게 되어 있고요. 카라반 창문 장착을 해 놓았고 요 뒤쪽에도 카라반 창문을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뒤에 스포일러 장착을 한 다음에 뒤쪽에 후방 카메라 장착을 해 놓았고요. 트렁크 공간을 보시면 무엇보다도 넓어요. 그래서 뒤쪽 공간에도 꽤 많은 짐들을 넣을 수도 있고 요 밑에도 보면은 이렇게 되어 있어서 요 안에도 꽤 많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습니다. 요 위에는 수납할 수 있는 수납 공간 작게나마 이렇게 세팅을 해 놓았고요. 물을 넣을 수 있는 청수 주입구입니다. 그 다음에 측면 쪽으로 한번 와보시면 한전 충전 꽂아서 안을 충전할 수 있는 한전 충전기 인입구와 안에 있는 전기를 밖으로 뺐을 수 있는 기능이 이쪽에도 장착을 해 놓았습니다. 옆쪽에도 두 개의 카라반 창문을 열어놨기 때문에 반대쪽 두 개, 이쪽 두 개 열면은 정말로 시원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들어가기 전에 외부에서 잠깐 물놀이를 하거나 잠깐 놀고 들어갈 때 발을 씻거나 간단하게 물을 헹굴 수 있는 외부 샤워기 장착이 되어 있고, 이쪽에 기존 접이식 문을 탈거를 한 다음에 이렇게 문틀을 장착을 하고 문틀에다가 이렇게 카라반 문까지도 장착을 했습니다. 그래서 번호키까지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번호를 누르면 문을 들어갈 수도 있고요. 여기에 리모컨 기능도 있고 이렇게 모기장 분리가 돼서 이렇게 모기를 차단할 수 있는 모기장도 쓸 수가 있습니다. 실내에는 요즘에 젊은 트렌드 감각에 맞게 깔끔하게 저희가 한번 만들어 봤는데 한번 실내는 들어가서 제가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죠.
실내에 딱 들어오면 침상 쪽도 무지하게 넓게 뽑아놨어요. 충분히 잘 수 있는 공간을 해 놓았고요. 이쪽 공간도 움직이는 동선도 불편하지 않고 전체적인 메인 컨트롤 박스를 이쪽에 장치를 해 놓았고요. 청수 게이지, 그 다음에 인버터, 그 다음에 적산계 세팅이 되어 있어서 전기가 얼마만큼 남아있는지 이것을 보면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 바닥에는 다 요트 매트를 깔아놨고요. 샤워실 공간인데요. 샤워실 공간을 꽤 넓게 놨어요. 이렇게 다 들어오시면 이 샤워실 공간도 되게 넓게 쓸 수 있도록 세팅을 해 놓았고, 위에도 이렇게 터치 등으로 해서 쓸 수 있으며 카라반 창문을 열면 바깥에 바람도 들어오고 이렇게 예쁘게 세팅을 해 놓았습니다. 싱크대입니다. 싱크대 공간 뭐 충분히 쓸 수 있도록 물 쓸 수 있는 공간, 그 다음에 씻은 다음에 이쪽에 간단하게 놓을 수 있는 그릇이나 야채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요. 이렇게 문을 열면 이쪽에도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과 함께 여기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짐을 놓을 수 있는 공간들을 확보해 놔서 충분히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이쪽에도 수납 공간이 세팅이 되어 있고요. 반대쪽 보시면은 냉장고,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위쪽에 수납 공간까지도 세팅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충분히 이 안에도 많은 짐들을 넣어 놓을 수 있고요. 또 여기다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 요것도 다 수납 공간입니다. 다 수납 공간이 되어 있어서 이렇게 다 짐을 넣어 놓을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어서 구석구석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이 많이 있다. 그리고 상부장 여기 5개, 그 다음에 여기 4개, 요거 포함해서 5개, 총 10개의 장이 되어 있고요. 자, 이쪽에 한번 와보시면 침상 공간이 기가 막히게 넓어요. 아이들은 자고서 요거를 또 들면은 이렇게 들면은 변환 테이블이 돼요. 또 앉아갖고서 이렇게 술 한잔, 차 한잔 할 수 있는, 대화할 수 있는 공간이 확보가 되고요. 이렇게 넓게 쓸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침상 양쪽으로 카라반 창문이 되어 있어서 열고 되게 개방감 있게 쓸 수도 있고요. 이렇게 모기장, 그 다음에 암막이 되어 있어서 불편하지 않게 사용할 수 있는 카라반 창문을 달아놨습니다. 자, 뒤쪽 보시면은 에어컨, 와, 너무 시원합니다. 지금 캐리어 6평짜리 에어컨을 장착을 해놨고요. 43인치 스마트 TV 장착을 해놨기 때문에 정규 방송이나 뭐 넷플릭스, 유튜브나 이런 것들도 다 볼 수 있는 스마트 TV 장착을 해놨고요. 양쪽에도 짐을 넣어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220V USB 시가잭 꽂을 수 있는 공간도 싹싹 구석구석 해놓았기 때문에 캠핑을 되게 넓게 그리고 시원하게 캠핑을 즐길 수 있을 정도로 아주 깔끔하게 만들어 놓았습니다. 자, 신규 제작한 다음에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차량이기 때문에 캠핑 내부에서는 1년 동안은 저희가 무상 AS가 가능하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버스 기반의 캠핑카가 지금 한 40여 대가 쭉 전시되어 있어요. 언제든지 오시면은 다양하게 차량을 볼 수 있고, 버스 기반이 아니라 탑차나 뭐 스타렉스, 마스터 기반도 많이 있으니까 언제든지 한번 캠핑카에 대해서 궁금하신 것이 있으면 방문하셔서 한번 쭉 둘러보시고 좋은 인연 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든 캠핑카였습니다. 고맙습니다.